여보세요?
고객님 안녕하십니까? 차나두 이시안 대표라고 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잠깐 통화 괜찮으실까요?
네네. 네, 괜찮습니다.
아, 네, 시월 오일 날 팰리세이드 구매해 주셨는데 차는 잘 타고 계실까요?
네. 네. 예, 잘 타고 있고 괜찮은데, 그때 그, 이동희 그, 그분인가?
네. 네네, 이동희 과장님.
네, 그, 예, 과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, 네, 말씀드렸어요. 중고차다 보니 수리는 해가며 타는 게 맞는 건데, 근데 그거는 아직 뭐 제가 점검을 못 받아봐서 정확하게 모르겠다. 이동희 과장도 일단은 점검을 먼저 블렌드도 들어가 보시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, 그래서 뭐 요즘 제가 뭐 바빠가지고 못 들어갔는데, 그, 조금 뭐 들어가면,
네네. 조금 빨리 들어가 보셔서 확인을 하시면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 아직은 이제 성능 점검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증을 받아도 되고, 또 아니면 저희가 좀 이제 수리 부분 이런 거 도움을 드리면 되니까요.
네, 네, 음, 네, 네.
일단 원인을 좀 파악해야 돼서 빠르게 한번 시간 내서 <laughs> 가주실 수 있을까요?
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래서, 네네네. 예, 예, 예. 그렇게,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뭐 다른 문제는 또 없고요.
없어요, 없어요. 예, 차가 차 잘, 잘, 잘 받았고, 차 괜찮고, 예.
아, 다행이네요. 네네. 저희 그때 점검 요청을 해주셔 비대면 거래 하신 거잖아요.
네네네.
예, 뭐 사진 동영상이랑 좀 자세히 찍어 보내드렸을까요?
예, 뭐, 다 괜찮게 들어왔습니다. 예.
음, 받았을 때 뭐 크게 좀 다른 점은 없으셨고요.
음, 조금 있긴 한데, 예, <laughs> 뭐, 내가 그때 말씀드려볼까 말까 하다 말았는데, 그 천정 쪽 있잖아요.
네. 어, 어떤 부분이 조금 있었을까요? 네.
차 지붕 쪽? 그쪽에 도색 벗겨진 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내가 세차하면서 밑에서는 몰랐는데, 세차하려고 위에 올라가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보이긴 하더라고요.
네. 아, 뭐 좀 도장면이 벗겨지거나 이런 게 있었어요?
음. 은, 그게 위에가 은색 몰딩인가 뭐 그러는데, 그게 많이 좀 벗겨졌습니다.
네.
뭐.
그거 저희가 좀 불편하시면 해드릴게요.
음, 음, 뭐, 중고차인데 뭐.
이게, 어, 천장 쪽이면 제가 봤을 때 이동희 과장님도 제가 봤을 때 좀 놓쳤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예. <laughs> 예. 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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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 그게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.
네네.
저는 뭐, 어차피 뭐 중고차 산 거고, 어, 다음번에는 이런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쓰면 뭐 다른 사람들한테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이제 한번 전화를 한번 드릴까 하다가 그냥, 오, 그냥 오지랖 같아서 그냥 말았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신경 꼭 쓰겠습니다. 네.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음, 음, 음.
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그게 저희가 다 이제 개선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하니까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차,
그리고 고객님 차도 지붕이 조금 신경 쓰인다 하시면 저희가 그거 깨끗하게 해드릴게요.
음, 음, 네.
저희가 놓친 거니까 편안하게 말씀 주시면 돼요. <laughs> 보고 연락 주시고 팰리세이드도 소리 나는 거 한번 들어가 보신 다음에 말씀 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에이에스 도와드리니까요.
<laughs> 제가 보고서 연락드릴게요. 다시 한번 고민 좀 해보고. 예. 네네. 네.
네, 말씀 주십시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제가 유튜브는 항상 구독하고 있습니다, 제가.
앞으로 계속 좀 지켜봐 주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, 항상 고생 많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좋은 하루 되십시오.
음, 네, 네, 고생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대표가 직접 챙기는 중고차는 차나두.